에그 씻었는데 그렇게 또 하면 어떡해? 이렇게 씻으면 돼. 하면 안 봐! 안 봐!
라이터. 아빠 이거 잠깐 빌어.
멋있는 포즈. 아빠 지금 사진 찍고 있으니까 라희야 멋있는 포즈 해봐. 멋있는 포즈. 이쁜 포즈. 아빠 보고 해야지. 아빠 보고. 춤 춰봐. 댄스 댄스. 안 떠요 하도. 라희야, 어, 화난 표, 화난 표정. 화난 연기, 화난 연기. 화난 표정.
이렇게?
음, 음, 행복한 표정.
이렇게?
어, 슬픈 표정.
이렇게?
다시 화난 표정. 화난 표정. 이쁜 표정. 개그장이 표정. 개그장이. <laughs> 사랑스러운 표정. 음. 잉크. 잉크 한번 마지막. 개다리 춤. 마지막 개다리 춤. 아빠 보고, 아빠 보고. 안 보이니까. 개다리 춤 하면서 해야지. 개다리 띵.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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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가. 어치 안 돼요.
안 돼!
그렇지. 하이파이브. 형. 어이구. <laughs> 다시 하, 마지막 하이파이브. 냅둬, 아빠가 치울게. 하이파이브. 그렇지. 바이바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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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
Hello, bye bye. 라야 아빠 봐봐. 라야 따라해봐 이거. Hello. Hi.
Hi hi.
Hi hi.
Hi hi.
어, excuse me. 형. Bye.
그럼 대신.